아이, 새말 운동하면 안 되지, 아줌마야. 지금.
그 할머니 마음에 드셨어요?
아니요.
세상에 나 거기서 엉엉 울었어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야.
근데 이
이거 말로 하셔도
말해지 뒤를 봐. 춤추는 거지.
개빡친다요?
불행이 탈을 쓴 사람.
땡! 뒤에가 사... 할머니가 방금 지어내신 거 아니에요?
지어낸 거지.
말로 해야 되는데.
말로.
Just another honky tonk, another lonely night. One more wrong, trying to make it right. Another sawdust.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어떤 거 하는지 아세요?
아니요.
모르지.
얘기해 주세요.
퀴즈쇼를 준비를 했거든요. 일단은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면, 혹시 먼저 좀 자원해서 하시는 할머니 계세요?
이렇게 순서대로 나가요?
거기서 이렇게 오든가 여기서 가든가. 이제 내가 내게 맞춰.
아니요, 아니요. 가만히 있어봐.
어, 팀 이름 같은 거 한번 지어볼까요?
문자를 여기서 내.
팀 이름?
장미.
왜 장미팀이에요?
장미꽃이 이쁘잖아.
아, 장미꽃이 이뻐서?
장미가 제일 싫어.
할머니 장미가 제일 싫다고요? 두 번째 팀은 팀 이름 어떻게 지으실래요?
우리 토끼팀 할게.
왜 토끼팀이에요?
콩깍지 끼려고 우리 토끼팀 할 거야.
저기 옛날에 손잡기니까 이제 니레이 선수였어.
아, 진짜요?
응.
잽싸 보이시긴 하세요. <laughs> 장미팀하고 토끼팀.
아니 왜 시작도 안 했는데 두 군데냐 진짜? 뭐 병원에 가 주사 맞으러 가면 두 군데다.
두 군데세요? 장미팀 시작하기 앞서서 우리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내가 먼저 해? 얼른 해.
해요.
팔십 세.
별명은?
별명은? 저기에선 순둥이라 그러던데.
순둥이?
응.
다들 동의를 안 하시는 눈치 같은데요?
순둥이. 여기선 안 동의를 안 해지.
왜요?
몰라. 인...
칠 학년 칠 반이고요.
네.
별명을 뭐라고 부르나?
노인회장이라고 해.
노인회장. 예, 예.
그건 아니고 깍쟁이라 그래.
아예 깍쟁이는 아닌데.
어색하진 않잖아.
예.
내가 호령을 해야겠어.
그럼 순둥이랑 회장님 커플.
예.
우리 장미팀. 자, 그러면 이 분 드릴 테니까 이 분 동안 많이 맞추시면 됩니다.
네. 예.
장미팀 들어갈게요. 시작.
화장.
정답.
잠깐만.
거울에서 보지 말아야지.
잠깐만.
나만 봐야지.
제가 중지할게요, 중지. 일단 한 문제 맞추셨습니다.
예.
예, 바로 이어갈게요.
예.
시작.
저기 뭐 저런데 말로 해라 그랬지?
네네네.
길에 나가서 뭐
새마을 운동.
새마을, 아니 새마을 운동하면 안 되지 아줌마야. 지금은 정서는 뭐 새마을 운동을
정답이에요.
네, 거기.
해야지.
정답, 새마을운동 정답.
서로 둘이.
그래. 맞어.
맞선 정답이고 설명을 하시라고.
응. 그 설명했는데 왜 거기서 말로 해라 그래요?
응.
가을철에 예, 우리나라 꽃 나라의 꽃 그거
무궁화꽃.
정답.
지저분하게.
할머니 소리 내셔도 돼요.
돼지, 돼지?
정답.
음, 맞아.
예, 시간 다 됐습니다.
멍멍.
네 문제 맞추셨어요. 네 문제. 할머니 중간에 이제 맞선 나왔는데 할머님들은 다 옛날에 결혼하실 때 뭐 맞선으로 결혼하셨어요?
예.
어떻게 하셨어요?
맞지?
맞선 봤지요.
다 맞선으로 결혼하셨어요?
네, 옛날에 마, 마,
몇 살 때 하셨어요, 그럼 할머니들은?
나 스물네 살에
나 스물다섯에 결혼
나도 이, 스물다섯.
근데 그렇게 맞선으로 보고 결혼하면은 예.
마음에 드냐 안 드냐? 그,
데이트 했지요. 그리고 그거 만나고.
그 할머니 마음에 드셨어요?
응. 아니요.
근데 왜 결혼하셨어요?
그냥 엄마가 그냥 마음에 들어 해가지고는 그냥
그 할머니 지금 결혼하신 지 얼마나 되셨는데요?
오십삼 년 됐어요.
그 오십삼 년 동안 계속 마음에 안 드세요?
예.
<laughs> 그럼 어떡해요?
그냥 사는 거예요, 그냥.
아, 지금 애들을 데이, 데이트하고 그러면 뭐 끼안고 뭐
그전에는 그냥, 그냥
예.
그러잖아? 세상에 손 한 번 안 만져봐. 고문에 이제 올케 언니들 있는데 얼마나 뭐 어쩌냐 그걸 물어봐.
예.
내가 거기서 엉엉 울었어 그냥.
왜요? 너 마음에 안 들어서?
아니, 아니 무슨 사람이 그냥 뭐, 무슨 막대기 같다는 것 같았고 그냥 저기 자기네 형수 일 많아서 고생한 거 그런 것만 얘기하고.
마음에 안 드는 건 안 드는 거.
어, 아, 첫 만남에?
첫 만남에.
근데 어떻게 결혼하셨어요?
아이, 그리고 거기 인연인가 봐. <laughs> 그래
근데 이거 혹시 할아버님들이 봐도 돼요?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거?
괜찮아. 뭐 그 양반 수십 번 들었는데 뭘.
또 돼요.
어.
<laughs>
자, 우리 토끼팀 똑같이 자기소개 한 번만 좀 해주세요.
칠 학년 칠 반. 별명은 뭐라 그럴까? 이쁜이라 그러지 뭐.
알바이라고 해.
아, 이쁜이라 그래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거 그냥.
<laughs> 근데 이쁜이라고 하니까 갑자기 할머니들이 갑자기 째려보시는데요?
남이 하라고 해.
<laughs>
째려봐? 째려봐도 괜찮아. 나만 좋으면 되지 뭐.
어. <laughs> 할머님은요? 어, 연세.
팔십오, 팔십오. 별명은 어려서 그 순동이라고. 지금도 가면 순동이 왔느라고 해요.
아, 지금도요? 자, 그럼 이쁜이 순둥이 할머니 팀 시작!
피리, 피리.
아니, 그거 아니야.
그래서 꼬 잡는 거.
이걸 설명을 하셔야 돼요.
음.
무는 거, 무는 거. 이렇게 무는 거.
요새 많이 나는 거.
꼬 잡, 물어 뜯어 먹는 거. 몰라?
몰라.
모기.
패스.
페크.
말로 해야지.
말려야 되는데.
말로.
할머니, 이거 선수 바꿀게요. 할머니가 설명해 주시면 돼요. 자, 시작.
허준, 허준, 허준.
정답 말씀하시지 말고 설명을 하시라고.
말로?
네.
방귀, 방귀.
아니, 잠깐만. 시작. 말로 설명하셔도 돼요, 말로.
오토바이.
아니, 그거 오토바이라고 안 그리고.
이렇게
붕붕.
호랑이.
정답.
어, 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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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약. 삐약. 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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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약.
닭이라고 닭.
땡.
삐약, 삐약.
병아리.
정답. 이거 설명하셔도 돼요, 말로.
이거 말로 하셔. 말해도 지르박 춤추는 거도.
패스 넘어갈게요. 정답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춤추는 거야.
자, 시간 다 됐습니다.
뭐 봐?
아, 이거 정답을 말씀하시면 안 되는데.
네, 그게 당하니까 자꾸 저.
아, 급해가지고 마음이.
그렇지.
토끼팀은 세 문제 맞추셨습니다. 세 문제. 장미팀이 네 문제, 토끼팀이 세 문제 맞추셔갖고 장미팀이 이겼습니다. 축하드려요. 네, 마사지기 드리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요번부터는 이제 개인전입니다. 하늘이 짝지어준 인연이라는 뜻으로 서로에게 완벽하게 어울리는 사람이나 짝을 이루는 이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
정답.
견우직녀.
땡! 정답.
인연.
땡! 정답 하셔야 돼요.
정답.
정답.
부부간의 결혼.
땡! 사자성어. 네 글자, 네 글자. 뒤에 정답 맞추셔도 돼요.
천생연분이요. 천생연분.
어? 정답 먼저 하셔야 돼요. 정답을 먼저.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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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당 천생연분.
정답. 좋은 배우자 구하는 방법 그런 게 좀 있다면 좀 알려주실 수 있어요, 할머니들?
모든 면이 진실되고 그런 사람이면 좋지 뭐.
서로 배려하고 이해하고 잘못된 거 서로 용서하고 맞춰가면서 살아야지.
할머니는 그런 할아버님이랑 살고 계세요?
그렇지는 않죠, 백 퍼센트.
천생연분 맞추신 할머님께는 보리과자 드리겠습니다. 신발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자, 두 번째 문제 드릴게요. 겉으로는 순하고 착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악한 의도나 나쁜 본성을 숨기고 있는 사람을 비유하는 표현인데요. 모의 탈을 쓴 모모라고 하죠. 이 말은 무엇일까요? 겉으로는, 네, 정답.
악마의 탈을 쓴 사람.
땡!
동물이에요, 동물.
호랑이 탈을 쓴 사람.
아, 정답을 하고 하셔야지.
정답.
정답.
호랑이 탈을 쓴 사람.
땡.
뭐야 그럼?
정...
호랑이 탈을 쓴 사람.
땡. 뒤에가 사람이 아니에요. 둘 다 동물이에요. 정답.
정답. 늑대의 탈을 쓴 여우.
땡. 아, 약간 비슷한데.
뭐야?
정답 아시는 분 손 들고.
정답. 여우.
무슨 여우요?
여, 여우 동.
동물 여우도 있잖아.
아니요.
예.
뭐의 탈을 쓴 뭐뭐. 그러니까 동물이 두 마리예요.
사. 정답 사자.
뭐의 탈을 쓴 뭐뭐.
동물이 두 가지라고요?
네.
정답. 원숭이.
네?
원숭이 탈을 쓴.
원숭이 탈을 쓴?
원숭이 탈을 쓴 사람.
땡! 뒤에가 사람이 아닙니다. 동물입니다.
음,
음.
정답.
정답.
여우의 탈을 쓴 사람.
아니.
그게 아니고.
뒤에가 사람이 아닙니다. 동물입니다. 뒤에 동물이에요. 동물. 착한 동물 하면 뭐가 떠올라요? 착한 동물.
양.
어, 뒤에는요?
호랑이.
손 들고 하셔야죠. 정답.
호랑이.
빨리 뭐라고요?
정답.
잠깐만요.
늑대의 탈을 쓴 호랑이.
앞에 양이라 그랬는데.
야.
양의 탈을 쓴.
양의 탈을 쓴.
정답을 먼저 빨리 손 들으시고. 정답.
정답.
네.
양의 탈을 쓴 호랑이.
정답.
정답.
양의 탈을 쓴 늑대.
정답.
아우.
네, 양의 탈을 쓴 늑대였습니다. 맞추신 우리 할머니께는 네.
또 선물 받으시네.
어, 왜요? 드리지 말까요?
아, 드려야지요. 드려야지 얻어먹지. 아우.
간식으로 유기농 맛밤 드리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네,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속담입니다. 속담. 자, 어렵고 힘든 일을 겪은 뒤에는 반드시 즐겁고 좋은 일이 생긴다는 뜻의 이 속담은 무엇일까요? 아, 조용하시네요.
처음 들어보는 거지.
정답.
네.
참고 살다 보면 좋은 날이 온다. 응.
땡! 근데 그런 속담이 있어요? 처음 들어보는데?
아니, 사람이 참고 살다 보면 좋은 날도 오잖아.
할머니가 방금 지어내신 거 아니에요?
지어낸 거지.
같은데 이거?
정답.
네.
지군형에도 볕들 날 있다.
땡!
오는 말이 고와야 가는 말이 곱다.
아니, 정답을 손을 들고 하셔야 돼요. 정답!
오는 말이 고와야 가는 말이 곱다.
땡!
또 아니래.
힌트 주세요.
힌트? 아, 이거는 힌트 너무 쉬워가지고.
첫 글자만 해요.
알겠습니다. 고!
고말이 정답.
어, 정, 정답 하시오.
정답.
정답.
고말이 고와야 간 오는 말도 곱다.
네.
아까 했잖아.
정답.
네.
가는 말이 고와야
야, 오는 말이 곱다.
네. 아니, 이거는 네, 정답.
정답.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정답!
응.
그 말을.
네, 맞습니다. 우리 막내, 막내 할머니. 막내 할머니.
막내 할머니가 아니지.
그러면요.
할머니라 그러면 안 되지.
그럼 뭐라고 해요?
할머니지 뭐.
할머니지 뭐.
저기 뭐야, 어떤 사람이 할머니 할머니 그러는데 기분 나쁘더라고.
아, 오늘 계속 할머니 할머니 하는데 어떡해요?
<laughs> 아, 오늘은 괜찮지만.
아, 오늘은 괜찮아요?
할머니가
비타오백 비타민 드리겠습니다. 매일 드시면 됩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체육 운동을 중심으로 한 경기나 놀이를 하는 모임으로 특히 학교에서 봄이나 가을마다 하던 이 행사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
어? 네, 정답.
가을 운동회.
가을 운동회?
예.
예, 정답! 정답 운동회였습니다.
예.
예. 근데 아까 여기 뭐 계주 선수 출신 있다고 말씀드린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여기.
예.
예. 어, 할머님은 달리기 잘하셨어요? 어렸을 때?
운동회 가면 일 등이야.
어...
애들.
그러면은 지금은 그만큼 못 뛰시죠?
못하지.
보통 그런 신체 노화 같은 거는 몇 살 때쯤에 좀 크게 온다라고 좀 느끼세요?
육십 대 되면 힘들어요.
자고 일어나면 아침에 멀쩡해 그때는. 근데 지금은 아니야.
근데 그렇게 몸이 처음 좀 아프기 시작하면 되게 속상하시지 않아요?
응, 서글프고 서글프고 그냥 서글프더라고.
아프면 무조건 병원 가는 거지 뭐 서글프면 아프려니 하는 거지.
서글프지. 아이, 그래도 나는
운동에, 운동에 맞추신 우리 할머님께는 오늘 손에 반지도 이쁜 거 끼고 오셨으니까 요거 핸드크림 드- 드릴 테니까 환절기에
핸드크림 많은데. <laughs> 핸드폰 많아, 이거 많아요.
어, 그러면 다른 할머니 주세요.
다른 사람 주기 싫은데.
그러면 아, 아껴 쓰세요. <laughs> 자, 요거는 젊은 층의 신조어입니다. 신처럼 완벽한 삶 또는 부지런하고 생산적인 삶을 의미하는 신조어로 매일 생산적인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며 자기개발, 재테크, 운동 등을 통해 타인에게 모범이 되는 삶을 뜻하는 이 말은 무엇일까요? 자, 두 글자예요.
일기 아니야?
네?
일기.
일기? 땡! 무슨 생이에요. 무슨 생?
인생?
땡!
정답.
정답.
범생.
범생 땡! 정답.
갓생?
정답! 오, 할머니 다 하시네요.
음.
오.
뭐라 그랬어?
갓생, 갓.
갓생. 그래서 그렇게 이제 젊은 사람들이 어, 열심히 사는데 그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도 되게 약간 궁금하거든요, 많이.
친구들 잘 새겨갖고 나쁜 친구 생겨서 나쁜 놈 안 되게 <laughs> 친구 잘 새겨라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음. 아, 친구가 되게 중요한가요?
네, 친구가 제일 중요하지, 아, 손자들은.
할머님은 어떠셨어요? 할머님은 어렸을 때 친구 잘 사귀셨어요?
나는 뭐 여자가 그렇게 옛날에 뭐 많이 나갔어요. 집에서 할아버지 아버지 무서워서 내원 시키느라고 마실도 못 댕기겠는데 옛날에.
아, 진짜요?
<laughs> 옛날에 그냥 처녀들 나가면 안 된다고 마실도 못 나가게 했어요.
어휴.
할아버지 아버지가.
그거 답답해서 어떻게 살아요, 그러면?
답답해요. 그냥 옛날에 뭐 집안 나나 다니는 거지 남의 집은 성다른 집은 못 가겠어요.
옛날에는 그랬어요.
옆집 집도.
어, 어우.
옛날에 그렇게 내어를 시켰다고.
어, 어우, 되게 힘드셨겠네. 그쵸?
힘들었죠 옛날에.
예.
<laughs> 마실도 못 나가고.
어, 친구. 갓생 맞추신 우리 막내, 막내 할머니가 여기서 선물을 다 독차지해 가시네요, 오늘. 막내 할머니께서는 몸에 좋은 비타민도 드시고 두유도 드시고, 예, 맛있게 드십시오.
아우.
예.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문제 낼게요. 어, 이것도 신조어인데요. 매우 화가 나거나 짜증난다는 뜻을 강조할 때 사용됩니다. 쓰이는 이 신조어는 무엇일까요? 네, 정답.
정답. 신경질.
어, 땡! 신조어입니다. 신조어.
신조어요?
네, 뭐 받는다 이렇게 표현해요. 뭐 받는다.
열받는다.
어, 정답 누구, 열받는다 누구 하셨죠? 손 들고 하셔야죠. 정답.
열받는다.
땡!
<laughs>
이건 신조어가 아니죠.
정답.
정답.
스트레스 받는다.
땡! 한 글자예요. 땡 받는다.
정답.
정답.
열, 열 받는다.
방금 방금
그걸 했어.
어, 골, 골 때린다.
열받는다가
아니야.
땡!
그것도 아니야.
정답.
네.
왕따 당한다.
땡!
응.
뭐 받는다.
아, 뭐 말을. 애, 애들 말을.
개빡친다요?
애들 말을. 요새, 요새 애들 말을 알을 들을 수가 있어야지.
비속어잖아요. 큰 개를 뭐라고 그러죠? 대게 말고 무슨 crab이라고 하잖아요.
킹크랩.
킹크랩.
어, 그러면 뭐죠? 정답이?
킹.
킹.
자, 자, 정, 정답 먼저 맞춰요. 정답.
정답.
네.
개.
네.
개.
그러니까 뭐 받...
정답 개라고.
정답이 개라고요?
어.
정답 뭐 받는다예요. 뭐 받는다.
정답.
정답.
킹크랩.
땡.
킹 받는다.
정답.
뭐 받는다?
킹 받는다.
음, 킹 받는다.
킹 받는다.
킹 받는다. 열 받는다를 킹 받는다.
오, 할머니 선물 몇 개 받으셨어요 지금?
세 개, 네 개.
네 개 받으셨어요?
네.
방향제 세 개 준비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할머니도 어떠셨어요? 즐겁고 재미있으셨어요?
예.
예.
어...
처음이지 이런 거.
재밌었어요.
네, 저도 너무 즐겁게 촬영 잘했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잘해요.
이거 되게 맛있는데요?
어떤 거?
네.
착하네, 착하네.
네.
정진 잘해요.
원래 이렇게 맨날 모여서 식사하세요? 음. 그럼 메뉴는 어떻게 돼요? 맨날 오늘은 국수고 맨날 바뀌어요?
여러 가지 해먹어요.
잘 자식아 좀.
너무 잘 많이 드시지?
많이 두 그릇 먹었어요.
아니 이게 이렇게 맛있대요.
이게 맛있대.
저거 저거 싸줄까? 가져가게?
뭐요?
저거 저거.
김치요?
예, 김치.
아니 드셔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저거 좀 가져가도 돼 저거. 이거는 저거.
그럼 그럼 아니 식사하세요.
싸줄게. 싸줘. 아니 아니 저거 싸줘.
네. 또 맛있는 거 제가 갖고 와서 드릴게요.
아유.
노인회장이
어...
소지라고 그냥 같이 있는 거 따라.